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것은 전기 수직 이착륙 초음속 제트기입니다. 수직 이착륙은 활주로 없이 이륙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냥 공중으로 발사하면 됩니다. 우리에게는 비전통적인 추진 시스템이 없습니다. 나는 스텔스 폭격기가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을 보고 그것이 다스베이더인 줄 알았다고 신께 맹세했습니다. 물리적으로 가능한 것 같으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본 모든 것처럼 그것은 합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은 실제로 세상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외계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어쩌면 그들은 우리 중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부 음모론은 실제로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혁신, 파괴, 야망의 상징인 일론 머스크가 항공산업에 충격을 준 발표로 다시 헤드라인에 등장했습니다. 수년 동안 소문만 무성했던 테슬라 항공기가 이제 공식적으로 공개되었으며 이는 공학적 관례를 넘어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 자체를 무시하는 백삼십억 달러 규모의 경이로움을 약속합니다. 전 세계에서 머스크는 테슬라의 전기 자동차로 자동차 산업을 변화시키고 스페이스X로 우주 탐사를 재정의하며 심지어 태양광 기술과 배터리 저장 장치로 에너지 시장까지 뒤흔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의 목표는 하늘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테슬라 항공기는 항공 분야의 점진적인 발전이 아니라 인류가 여행하는 방식을 영원히 바꿀 수 있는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이 혁신적인 발표의 세부 사항, 이 항공기를 구동하는 기술, 그리고 그것이 항공산업과 환경, 심지어 세계 경제에 미칠 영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발표는 매우 기대되는 테슬라 이벤트에서 전 세계 수백만 명에게 실시간으로 스트리밍되었습니다. 몇 주 동안 비밀스러운 트윗으로 팬들을 자극한 후 그는 즉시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을 공개하며 소셜미디어를 폭발시켰습니다. 모델 A라고 불리는 테슬라 항공기는 전기 자동차, 첨단 공기역학, 최첨단 추진 시스템을 결합한 머스크의 전문 지식을 반영한 결과물입니다. 머스크는 특유의 자신감을 드러내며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길을 정복했고 별에 닿았으며 이제 하늘에 혁명을 일으킬 것이라고 그는 선언했습니다. 그의 뒤에 있는 비행기는 일반 비행기라기보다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모습이었습니다. 빛나는 외관과 매끄러운 윤곽, 테슬라의 시그니처인 미니멀리스트 디자인은 이 비행기가 단순한 전기 비행기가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는 물리학 법칙을 무시하며 산업을 뒤집겠다는 의지의 선언이었습니다. 머스크의 발표에서 가장 충격적인 주장은 테슬라 항공기가 물리학 법칙, 적어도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물리학 법칙을 무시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주장의 핵심에는 일란이 Quantum Lift Dynamics라고 명명한 혁신적인 추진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마케팅 용어가 아닙니다. 테슬라의 엔지니어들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획기적인 전자기장 조작 기술을 활용하여 비교할 수 없는 효율성과 상승력을 달성한다고 합니다. 전통적인 항공기는 엔진과 날개를 이용해 기압 차이를 통해 양력을 생성합니다. 이 방법은 효율적이지만 연료 의존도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비롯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테슬라의 모델 A는 고급 이온 추진기와 독점적인 전자기 시스템을 결합하여 화석연료나 기존 제트 엔진 없이도 양력과 추력을 생성합니다. 조용히 공중에 떠있고 로켓처럼 가속하며 활주로 없이 수직으로 착륙할 수 있는 항공기를 상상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테슬라 항공기가 약속하는 것입니다. 머스크는 이를 헬리콥터, 비행기, 우주선의 교차점으로 묘사하며 밀집된 도시 환경에서도 이착륙할 수 있고 대륙간 이동 속도도 달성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속도와 범위, 또 다른 놀라운 점은 항공기의 속도와 범위였습니다. 보잉 칠백사십칠이나 에어버스 에이 삼백팔십과 같은 기존 제트기는 시속 약 육백 마일을 최대로 낼 수 있습니다. 테슬라 항공기. 이는 시속 천오백 마일을 넘어서며 마하 일을 초과하는 속도에 도달하여 콩코드와 같은 초음속 제트기와 비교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속도는 이야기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회생 에너지 시스템과 결합된 테슬라의 고급 배터리 기술은 모델 A의 한 번 충전으로 만 마일 이상의 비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는 항공기 표면에 내장된 태양광 패널과 차세대 에너지 저장 기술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테슬라의 자회사 맥셜 슈퍼셀에서 개발한 새로운 고밀도 배터리 기술 덕분입니다. 기존의 제트 연료는 연소되고 고갈되지만 모델 A의 에너지 시스템은 비행 중에 자체적으로 재충전됩니다. 이 기능은 대양 횡단 비행을 더 빠르게 만들 뿐만 아니라 훨씬 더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항공산업은 전 세계 씨오투 배출량의 약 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요한 온실가스 배출 원인입니다. 전기 비행기는 오랫동안 가능성 있는 해결책으로 여겨져 왔지만 배터리 기술과 무게 제한 때문에 확장이 어려웠습니다.
지금까지 테슬라 항공기의 제로 배출 설계는 항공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전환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제트 연료의 필요성을 없애고 소음 공해를 대폭 줄이는 모델 A는 친환경 항공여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비행이 탄소 중립일 뿐만 아니라 여행 중 잉여 태양 에너지를 포획하고 저장함으로써 재생 가능한 세상을 실현하는 상상을 해보세요. 발표에서 머스크는 이 혁신이 가져올 더 넓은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지 테슬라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인류 전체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구에 해를 끼치지 않는 항공여행을 만드는데 중요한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테슬라가 십 년 후 항공기 기술을 오픈소스로 공개하여 경쟁업체들이 비슷한 방식으로 지속 가능한 항공으로의 전환을 가속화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율기능, 테슬라의 뿌리를 그대로 이어받은 모델 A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자동차와 동일한 에이아이 및 센서 기술을 활용하여 완전 자율비행을 설계했습니다. 항공기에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동을 보장하기 위해 일련의 카메라, 레이더 시스템, 라이다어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율성은 조종사의 필요성을 없애고 완전히 새로운 여행 경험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스마트폰을 탭하는 것만으로 개인 비행을 예약하고 날씨, 항공교통, 에너지 효율성에 따라 동적으로 경로를 조정하는 항공기에 탑승하는 상상을 해보세요. 머스크는 또한 항공기 제어를 위한 뇌컴퓨터 인터페이스를 탐구하기 위해 그의 다른 회사인 노럴링와의 잠재적인 파트너십을 시사했습니다. 이 개념은 여전히 추측에 불과하지만 최첨단 에이아이와 인간 인지 기능의 통합이 항공여행의 의미를 재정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제적 영향으로 테슬라 항공기는 연구, 개발 및 생산에 백삼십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머스크는 최초의 모델 A 유닛이 주로 화물 운송과 개인 항공여행을 포함한 수요가 많은 시장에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테슬라의 장기 목표가 모든 사람이 지속 가능한 항공여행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라고 대중을 확신시켰습니다. 모델 A의 초기 가격은 대당 일억 달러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초기에는 민간 항공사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향후 십 년 이내에 생산량을 늘리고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여 기존 항공기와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비용을 낮출 계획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상업용 비행이 시작된 이후로 본 적이 없는 방식으로 항공산업에 큰 혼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보잉과 에어버스 같은 기존 항공우주 대기업들은 이제 테슬라라는 입증된 실적을 가진 강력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항공 전문가들은 특히 에너지 저장, 규제 승인 및 인프라와 관련하여 테슬라의 주장의 타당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나의 주요 장애물은 지속적인 비행에 필요한 엄청난 양의 에너지입니다. 테슬라의 맥스웰 슈퍼셀 기술은 혁신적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채택되도록 확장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항공기를 충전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인프라는 전 세계 공항에 대한 상당한 투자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발표 후 큐 앤드 에이 세션에서 이러한 우려를 정면으로 다뤘습니다. 모든 돌파구에는 어려움이 따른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전기 자동차를 의심했습니다. 그들은 재사용 가능한 로켓을 의심했습니다. 그들은 하이퍼루프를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도전은 혁신을 위한 기회일 뿐입니다. 글로벌 영향으로 테슬라 항공기의 잠재적 응용 분야는 승객 여행을 넘어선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이 기술을 화성 식민지화 노력에 통합하기 위해 스페이스X와의 파트너십을 암시했습니다. 테슬라 항공기 함대는 지구와 화성 사이의 격차를 해소하는 행성 간 셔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자세한 설명을 자제했지만 군사적 적용 가능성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모델 A의 속도, 범위 및 스텔스 기능은 방위산업체와 정부에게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대중의 반응은 예상대로 이 발표에 대한 인터넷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팬들은 머스크의 비전을 칭찬했지만 회의론자들은 모든 기술적 세부 사항을 분석했습니다. 항공포럼은 양자 리프트 역학의 실행 가능성과 테슬라가 직면할 규제 문제에 대해 논쟁이 일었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테슬라 항공기는 전 세계 사람들의 상상력을 사로잡았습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출시 일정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유지했음에도 불구하고 프로젝트의 잠재력에 대해 낙관적이었습니다. 양자 리프트 역학에 대한 심층 분석으로 테슬라 항공기의 혁신적 약속의 핵심은 양자 리프트 역학의 개념입니다. 에스에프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테슬라의 엔지니어들은 수년 동안 그 기본 원리에 대해 연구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혁신적인 기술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할까요? 양자 리프트 역학은 전자기장을 조작하여 리프트와 추력을 생성하며 기존 엔진이나 제트 연료의 필요성을 근본적으로 배제합니다. 이 시스템은 테슬라의 독점적인 자기 공명 엔진과 고급 이온 추진 기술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연소에 의존하는 기존 추진 시스템과 달리 자기 공명 엔진은 초고주파에서 진동하는 자기장을 통해 일관된 추력을 생성합니다. 이러한 혁신은 전자기파를 사용하여 통제된 환경에서 하전 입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양자 물리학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지구 자기장과 상호작용하는 국소 전자기장을 생성함으로써 테슬라 항공기는 기존 기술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양력을 발생시킵니다. 이 기술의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적응력입니다. 테슬라 항공기는 수직 이륙과 수평 비행 사이를 원활하게 전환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 고층 빌딩 위를 맴돌며 초음속으로 가속한 뒤 활주로 없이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에 부드럽게 착륙하는 항공기를 상상해보세요. 맥스웰 슈퍼셀은 에너지 저장 장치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테슬라 항공기의 놀라운 항속 거리와 효율성의 핵심에는 맥스웰 슈퍼셀이 있습니다. 이 차세대 배터리 기술은 에너지 밀도의 비약적인 향상을 가져오며 전기 항공의 가장 큰 과제 중 하나인 무게 문제를 해결합니다. 전통적인 리튬 이온 배터리는 자동차에는 적합하지만 중량 대비 에너지 비율로 인해 항공 분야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테슬라의 맥스웰 슈퍼셀은 그래핀 기반 애노드와 결합된 고체 기술을 사용하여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전체 무게를 줄이면서 훨씬 더 높은 에너지 저장 용량을 제공합니다. 또한 맥스웰 슈퍼셀은 시간이 지나면서 성능 저하를 방지하는 자가 복구 메커니즘을 통합하여 장기적인 성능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이는 안전성과 일관성이 중요한 항공 분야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맥스웰 슈퍼셀의 가장 혁신적인 기능 중 하나는 재생 충전 기능입니다. 비행 중에는 항공기의 태양광 패널과 전자기 추진 시스템이 함께 작동하여 에너지를 회수하고 공중에서 배터리를 효과적으로 재충전합니다. 이는 테슬라 항공기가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동시에 적극적으로 에너지를 보충한다는 의미입니다. 테슬라 항공기 생태계 일론 머스크는 혁신적인 항공기를 공개했을 뿐만 아니라 이를 지원하는 전체 생태계를 도입했습니다.
여기에는 전 세계 주요 도시와 교통 허브에 전략적으로 배치될 테슬라 스카이포트가 포함됩니다. 스카이포트는 테슬라 항공기의 급속 충전, 자동 유지보수 점검, 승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기능 시설로 역할을 합니다. 머스크는 이러한 허브가 테슬라의 기존 슈퍼차저 네트워크와 통합되어 지상여행과 항공여행 간의 원활한 전환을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의 에이아이 기반 소프트웨어는 비행 경로, 에너지 소비 및 유지보수 일정을 최적화하여 전체 생태계를 관리합니다. 이러한 수준의 통합을 통해 테슬라 항공기는 최고 효율로 작동하며 가동 중지 시간과 운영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화물 및 물류 혁신. 머스크의 발표는 주로 승객 여행에 초점을 맞추었지만 화물 및 물류 분야에서도 혁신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항공기의 속도, 범위 및 수직 이륙 능력은 장거리 물품 배송에 이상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배출가스 없이 몇 시간 만에 한 대륙에서 다른 대륙으로 패키지를 배송할 수 있는 미래를 상상해보세요. 애머잔, 유피에스, 페덱스와 같은 기업들은 이미 전기 항공을 통한 공급망 혁신을 모색하고 있으며 테슬라 항공기는 이러한 전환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파트너십은 또 다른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머스크는 상품이 지상, 항공, 심지어 우주 기반 시스템을 넘나들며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는 복합 운송의 테슬라 항공기를 활용할 것이라고 암시했습니다. 이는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열고 우리가 아는 글로벌 무역의 방식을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항공기는 장거리 비행뿐만 아니라 도시 이동성 혁신의 잠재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항공기는 도시 내에서 빠르고 효율적인 운송수단인 항공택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에이아이와 자율 기술은 이 비전을 현실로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테슬라 앱을 통해 항공기가 옥상 스카이포트에 도착하면 몇 분 안에 도시를 가로지르는 항공택시를 호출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는 교통 혼잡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통근 시간을 단축시키며 도시 생활 환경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항공택시를 도시 환경에 통합하면 공역관리, 소음공해 및 규제 문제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미 도시계획가, 항공당국 및 정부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비전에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영을 보장하는 도시 공기 통로 네트워크가 포함됩니다. 경제적 변화와 일자리 창출. 다른 혁신적인 기술들과 마찬가지로 테슬라 항공기의 도입은 경제에 파괴적이면서도 창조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전통적인 항공사들은 테슬라의 뛰어난 기술력과 비용 효율성을 따라잡기 위해 상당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연료 기반 항공기에 의존하는 항공사들은 빠르게 적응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도태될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반면 테슬라 항공기는 여러 분야에서 수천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조 및 유지보수에서 소프트웨어 개발 및 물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직종이 포함됩니다. 스카이포트 건설에만 수많은 인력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엔지니어, 조종사, 에이아이 전문가에 대한 수요도 급증할 것입니다. 머스크는 테슬라가 전통 산업 근로자들을 재교육하여 전기 항공으로의 전환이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를 자동차 산업에서 공장 노동자들이 휘발유 차량 대신 전기 자동차를 만드는 방법을 배운 테슬라의 경험에 비유했습니다. 향후 과제. 테슬라 항공기에 대한 기대가 높지만 여전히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가 존재합니다. 항공산업은 세계에서 가장 엄격하게 규제되는 분야 중 하나로 테슬라는 안전기준, 환경평가 및 공역 규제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빠르게 발전하는 배터리 기술에는 여전히 전기 항공의 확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맥스웰 슈퍼셀은 획기적인 발전을 의미하지만 필요한 규모의 대량 생산은 매우 어려운 작업이 될 것입니다. 인프라도 또 다른 장애물입니다. 스카이포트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정부, 민간 기업 및 도시 계획가들과의 상당한 투자와 조정이 필수적입니다. 테슬라의 완전 배치까지 오 년이라는 야심찬 일정은 이러한 과제를 감안할 때 다소 낙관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중의 수용 문제도 존재합니다. 머스크의 혁신 기록은 믿음을 주지만 승객이 자율 전기 항공기에 신뢰를 가지도록 하려면 광범위한 교육과 투명한 안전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경쟁업체들이 반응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항공시장 진출은 업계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경쟁업체들은 이에 대응하기 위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상업용 항공 분야의 두 거대한 기업인 보잉과 에어버스는 자사 전기 및 하이브리드 항공기 프로젝트의 일정을 가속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조베 에비에이션, 릴리움 등 전기항공 분야의 스타트업 역시 이 기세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들 회사는 전기 수직 이착륙 개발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지만 에이브이티오엘 항공기, 테슬라의 재정적 자원, 기술 전문성 및 브랜드 파워는 대단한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일부 업계 분석가들은 기존 기업들이 따라잡기 위해 애쓰면서 파트너십과 인수가 급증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머스크가 발표 중 강조한 테슬라의 오픈소스 약속은 전기 항공의 채택을 촉진하는 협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걱정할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비전. 일론 머스크는 항상 혁신의 선두주자였으며 테슬라 항공기도 예외는 아닙니다. 머스크는 항공여행의 혁명을 일으키는 것 외에도 이 기술을 더 야심찬 목표를 위한 디딤돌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가능성 중 하나는 테슬라 항공기와 스페이스X의 스타어시프 프로그램의 통합입니다. 머스크는 승객이 지구에서 우주 탐사로 원활하게 전환할 수 있는 미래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항공기는 인류를 우주공항으로 수송하는 셔틀 역할을 하여 행성 간 여행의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또한 인도적 임무에 테슬라 항공기를 사용할 가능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전통적인 활주로 없이 외딴 지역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능력 덕분에 재난구호, 의료 대피 및 서비스가 부족한 지역에 물품을 전달하는 데 적합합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끝난 후 머스크는 청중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첫 번째 테슬라 항공기 프로토타입은 향후 이 년 이내에 비행을 완료하고 이천이십팔 년 상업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항공사, 물류업체, 개인 바이어들의 관심이 쏠리면서 이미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테슬라가 하늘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항공기가 물리학 법칙을 무시하고 항공혁명을 이룰 수 있을까요? 오직 시간만이 그 답을 줄 것입니다.